Pointed out that China made major investment in steel plants beginning about 20 years ago.
조 바이든 대통령이 무역대표부에 중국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3배 인상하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In the last 20 years, half of American steel companies have been shuttered.
미국 내 관련 산업 노동자들이 중국과의 불공정한 경쟁으로 피해를 입고 있다는 이유라고 합니다.
We went from 100 U.S. steel companies to 51. And employment in American steel industry dropped by 40% since the year 2000.
하지만 TRUMP 전 대통령도 집권 시 모든 중국산 제품에 높은 관세율을 적용하겠다고 공언하는 등 미 대선을 앞두고 후보들이 표심을 얻기 위해 중국 때리기에 집중하는 분위기입니다.
China now produces more steel in one
한편 중국산 특정 철강과 알루미늄 제품의 평균적 관세는 현재 7.5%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권고한 세율은 25%에 이릅니다. 중국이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시장에서 주요 철강 알루미늄 공급처인 만큼 이번 조치가 실제로 시행되면 한국을 비롯한 주요 제조국의 철강 알루미늄 제품 경쟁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 서방국들이 이란에 대한 신규 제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이날 성명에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주요 7개국 G7을 포함한 동맹과 파트너들, 의회 양당 지도부와 포괄적인 대응을 조율하고 있다며 제재 표적으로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 공격 당시 사용한 드론과 미사일 프로그램 그리고 이란 혁명수비대 등이 적시됐습니다.
The idea is to expand the existing Iran-Russia related drone regime to expand it in two directions.
앞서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도 수일 내로 이란에 추가 경제 제재를 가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Expand it in two directions.
옐런 장관은 이란이 테러 자금을 조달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모든 옵션이 테이블 위에 올려질 것이라며 특히 이란산 원유에 대해 해야 할 일이 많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The direction of the kind of arms in order to include possibility of sanctions for
Time I recognize the gentleman from the great state of Texas, August Lewis, for 5 minutes of questioning.
공화당이 다수를 이룬 연방 하원에서 조 바이든 행정부의 국경 정책을 빌미로 알레한드로 마요르카스 국토안보부 장관 탄핵안을 상원에
Thank you, Mr. Chairman. Secretary, is the border secure?
Congressman, as I have articulated earlier in this hearing,
송부했습니다. 탄핵안은 총 2개의 탄핵 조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Just a yes or no is fine. Is the border secure, Mr.
먼저 이민법을 회피해 적절한 절차 없이
Secretary? Today?
The authorities and the funding that we have, it is as secure as it can be.
불법 이민자를 미국 땅에 풀어줬고, 두 번째는 의회 청문회에서 국경이 안전하다고 거짓으로 진술해 신뢰를 위반했다는 것입니다.
We all know that this is not a budget issue. That's a
그러나 찬성 214표 대 반대 213표로 아슬아슬하게 연방하원에서 가결된 해당 탄핵안은 상원에서는 기각될 공산이 큽니다. 탄핵 실현을 위해서는 상원의원 3분의 2 이상 찬성이 필요한데 상원에서는 민주당이 51석으로 다수당입니다. 이민 문제는 오는 11월 대선에서 도널드 TRUMP 전 대통령과 공화당이 핵심 쟁점으로 부각 중인 의제입니다.
I believe that's exactly the case here. You have neglected not just the seas, but the air, land, and the seas, and you've destroyed the fabric of this nation.
이번 마요르카스 장관 탄핵안 또한 실제 탄핵이 목적이라기보다는 여론 조성을 위한 보여주기로 평가됩니다.
마이크 존슨 의장이 전임자와 같은 위기를 맞았습니다. 존슨 의장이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대만 등 동맹국들에 대한 대외 원조 패키지에 불법 이민자에 대한 억제 관련한 국경 보안 조치를 포함하지 않은 것을 두고 당내 불만이 고조되면서 의장 축출 가능성까지 거론했습니다.
I am not resigning, and it is, in my view, an absurd notion that someone would bring a
마저리 테일러와 토마스 매시 의원 등 같은 공화당 내 강경파 의원 등이 존슨 의장의 사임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We are simply here trying to do our jobs. It is not helpful to the cause. It is not helpful to the country.
하지만 존슨 의장은 자리를 지키겠다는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Mr. Massie, why are you supporting the motion to oust Mike Johnson?
또한 존슨 의장은 동맹국들에 대한 지원을 포함해 입법 패키지를 세 부분으로 나눠 개별 투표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원조를 대출로 조건화하는 네 번째 법안도 표결에 붙이겠다는 방침입니다.
Three things to do.
하지만 공화당 내 반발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존슨 의장이 민주당의 지지 없이 원내 투표가 필요한 법안을 발의하긴 어려운 상황이어서 주목됩니다.
He went records, without warrants, people riding him like a horse here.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TRUMP 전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 혐의와 관련한 첫 번째 형사재판이 뉴욕 맨해튼에서 열린 가운데 재판에서 총 18명의 배심원 중 7명이 가까스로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7명의 배심원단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공립학교 교사부터 IT회사 개발자, 사내 변호사, 간호사, 서점 점원 등 다양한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번 형사재판에는 배심원 12명과 예비 배심원 6명을 뽑아야 하는 가운데 42개의 질문지를 배심원 후보자들에게 묻는 방식으로 적격 여부를 판별했습니다. 특히 이중 평소 어떤 뉴스를 소비하느냐는 문항으로 배심원이 된 간호사는 보수 매체 폭스뉴스와 진보 매체 MSNBC 방송 모두 시청한다고 답했고, 한 변호사는 뉴스를 거의 챙겨보지 않는다고 답해 배심원단에 선정됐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지원 예산이 대규모로 편성된 2018년부터 2022년 회계연도에 미 정부가 입은 사기 피해 금액이 연간 2,300억 달러에서 5,210억 달러가 넘는다는 미 회계감사원의 평가가 발표됐습니다.
The scheme that began with a simple idea in March of 2020 grew to become the largest pandemic fraud.
회계감사원은 정부 예산의 최대 7%가 부정 지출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문제는 이번 회계감사원 보고서에서 고도의 사기 수법에 의한 피해가 추정에서 배제돼 피해 금액이 늘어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보고서는 예산 부실을 줄이기 위한 본격적 개혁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법무부는 지난주 불법적으로 코로나 팬데믹 지원 예산을 수령한 3,500여 명을 기소하고 14억 달러를 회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8일 플로리다주의 한 가정집 지붕을 뚫고 떨어진 원통형 금속 덩어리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When NASA recently confirmed about piece fell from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3 years ago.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조사 결과 국제우주정거장 화물운반대에 배터리를 장착하는 데 사용된 지지대가 지구 대기권을 통과해 떨어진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Scientists thought the space trash would just burn up on re-entry, but
나사에 따르면 이 물체는 인코넬 합금으로 만들어진 부품으로 알려졌습니다. 무게는 1.6파운드, 높이는 4인치, 지름은 1.6인치입니다. 나사에 따르면 잔해가 전소되지 않고 남은 원인을 파악하고 필요에 따라 자세한 조사를 수행할 것이라며 나사는 우주 쓰레기가 방출될 때 지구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가능한 한 많은 위험을 완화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나사는 사고 당사자인 피해 가정에 대한 피해 보상을 약속했습니다.
몬태나주 뷰트시에서 서커스 공연 준비 도중 코끼리 한 마리가 탈주해 소동이 일었습니다. 어젯밤 서커스 공연을 앞두고 있던 아시아 코끼리 바이올라가 목욕을 하던 중 주변에 있던 차량의 소음에 놀라 도망쳤습니다. 코끼리는 주차장에서 벗어나 거리를 쏘다니기 시작했고 놀란 행인들은 코끼리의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코끼리는 약 20분 만에 조련사들에 의해 붙잡혀서 서커스단으로 돌아갔습니다. 현지 매체들은 코끼리의 탈출로 인한 피해나 부상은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두고 서커스단이 코끼리에게 무리한 공연을 시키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코끼리 바이올라는 과거에도 현장에서 탈출한 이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핑크 리사가 베버리 힐스에 395만 달러에 새로 단장한 대저택을 구입했다는 보도입니다. 리사의 새 저택은 콜드워터 캐년 언덕에 자리 잡고 있는 1.3에이커 규모로 언덕에 둘러싸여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4개의 침실에 석재 바닥, 아치형 목재 천장을 갖췄으며 포도나무로 뒤덮여 있습니다. 올리브 나무와 관목 조경에 수영장을 위한 공간도 있습니다. 앞서 이 주택 구매자는 디자인 회사로 지난해 236만 달러에 구입했고 이제 395만 달러에 판매해 1년 만에 160만 달러의 수익을 거두게 됐습니다. 한편 리사는 지난해에는 서울 성북구 부촌 주택을 75억 원의 전액 현금으로 구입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리사가 매입한 성북동 주택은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있는 단독주택입니다.